반갑습니다. 타로마스터 칼리제이입니다. 오늘은 십삼 번 죽음 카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카드의 이미지를 먼저 살펴볼게요. 검은 갑옷을 입은 기사는 죽음에 대한 상황이 결코 쉽지 않았을 강렬한 상황을 묘사하고 있고, 노란색 옷을 입은 교황이 작게 그려져 있는 모습은 더 이상 정신적으로 인도받을 수 없는 무력해짐을 나타내고 있고, 흰색 장미의 깃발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무거운 의미를 지닌 미스틱 로즈로 한 세상의 단절을 알림과 동시에 다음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임을 나타냅니다. 멀리서 두 기둥 사이로 떠오르고 있는 태양은 십팔 번 달카드에서 이미 출현했던 모습으로 죽음을 통해서 극도의 고통을 수반한 상태에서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쓰러져 있는 왕과 왕관은 세속적인 힘의 종결을 뜻합니다. 힘없는 여자와 무릎을 꿇은 아이는 뜻을 다한 세상과 부활로 인한 새로운 생명력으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죽음은 곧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럼 숫자 십삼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일 더하기 삼의 구조로 숫자 사는 안정과 질서, 규범, 체계의 확립을 뜻합니다. 죽음 카드는 이런 체계가 무너져 있는 상태를 뜻합니다. 서양 문화에서는 십삼이라는 숫자를 부정의 의미로 보는 견해가 있어서 죽음 카드는 극단적인 부정의 의미로 해석하는 것이죠. 그럼 애정운은 어떨까요? 현재 연인 사이에서는 이별을 의미하며 새로운 만남의 경우에서는 진척되지 않는 관계입니다. 직업이나 사업운에서는 파산이나 중단을 의미합니다. 금전운에서는 손실이 크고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으로 봐야 합니다. 죽음 카드가 주는 단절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으로 십삼 번 죽음 카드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십사 번 절제카드 익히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